1972년 53세 김부장, 드라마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53세. 대기업 부장, 25년 경력. 하지만 어느 날 책상 위에 놓인 종이 한 장. 희망퇴직 안내. 드라마 얘기 같죠? 아닙니다. 이건 지금 한국 중년의 현실입니다. 실제 통계에서 한국 직장인의 평균 퇴직 나이는 52.9세. 정년 60세까지 버티는 사람 절반도 안 됩니다. 더 충격적인 건 퇴직 후 70%는 경력을 살리지 못하고 완전히 다른 일을 한다는 사실. 평생 회사에 모든 걸 바쳤지만 돌아온 건 경력 무용, 재취업 불가. 그리고 새로운 생존 게임. 퇴직금과 집 한 채가 전 재산. 하지만 대부분 부동산에 묶여 현금 흐름은 0. 그래서 창업, 알바, 배달, 세차장, 낯선 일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중년들은 말합니다. 일하고 싶다. 실제 희망 근로나이 73.4세. 은퇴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기 때문입니다. 김부장의 현실. 드라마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미래 예고편입니다. 묻습니다. 당신은 준비되어 있습니까? 언젠가 올 그날을 위해 지금부터 나의 두 번째 직업을 만들어야 합니다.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